성공하면 명장, 실패하면은 뭐 성공했지 아닙니까? 성공했습니다. 예. 결국 스윕은 면했네요. 아유 진짜. 칠 연승하고 또 분위기가 이상하게 간다 했더니 일단 스윕은 면했습니다. 삼 대 일 승리. 야, 오늘은 어제 경기죠. 초강수를 무조건 박진만 감독님께서 스윕은 당하지 않겠다라는 모멘트를 보여주신 경기였습니다. 일단은 오늘 라인업부터 보면요. 어이, 라인업이 저는 <coughs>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 김지찬 선수가 지명타자로 나왔고요. 김태훈 선수가 우익수, 그리고 이제 오늘 강민호 선수가 하루 휴식을 가졌고요. 그리고 박성규 선수가 하위 타선으로 갔고 양도근 선수 구 번 갔는데, 일단은 저는 김태훈 선수가 타격감이 상당히 최근에 좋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가장 시원하게 방망이 돌리는 느낌이에요. 예. 가장 시원하게 뭐 삼진 당하더라도 그냥 팍팍 방망이 돌리면서, 예. 저는 굉장히 이런 선수 스윙 삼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하는 이런 선수 좋아하는데 괜찮더라고요. 예. 그리고 양도근 선수가 가장 야구 잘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예. 야무지게 알토라게, 예, 뭐 첫 번째 타석에 번트 실패 있었지만 네 타석 중에 세 번이나 출루. 예. 양도근 선수를 상위 타선에 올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김지찬 선수가 요즘 너무 이제 부진하기 때문에 타율 삼 할도 삼 할 아래로 내려왔고 부진하기 때문에 좀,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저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승현 선수 그리고 에스에스지의 미치 화이트 선수가 나왔는데, 일단 사 회에 또 찬스를 무사 일, 이로 잡고 또 놓칩니다. 김태훈 선수 안타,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전력 질주. 예, 진짜 이제 팀을 약간 이거 위한 것 같습니다. 전력 질주하면서 내야 안타. 그리고 디아즈 선수 삼 루까지 갔고요. 그리고 김영웅 선수 삼진, 김재성 선수 삼진 당하면서 점수를 못 내서 분위기가 좀 넘어갈 뻔했어요. 근데 오태곤 선수 앞, 안타, 그리고 에레디아 선수 이 루타. 근데 김태훈 선수가 어깨로 옥태건 선수를 홈에서 잡아내면서 실점을 막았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솔직히 저는 무사인데 왜 무리를 했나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실점 없던 게 천만다행이었다. 그러면서 바로 오 회에 이재현 선수 볼넷, 그리고 파울플라이, 그리고 안타, 그리고 삼진, 그리고 김태훈 선수 그 실책이라 기록됐는데 그것도 시원하게 방망이 돌려줬습니다. 출루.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또 한 번 전력 질주를, 이게 일, 일 루심이 계속 아웃을 하더라고요. 삼 루심, 저번 삼 루심을 일 루심으로 쓰고 계신가? 어쨌든 구자욱 선수가 두 번의 비디오 판독으로 모두 세이브를 만들어냈고, 그러면서 선취점이, 저는 어제 경기도 선취점 안 내면 솔직히 선발 투수 매치업에서 조금 처지는 그거기 때문에 위험하다 봤거든요. 그래서 오 회까지 오 이닝 무실점, 이승현 선수가 정말 잘해줬어요. 예. 그러면서 근데 김찬영 선수에게 투베이스를 허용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승현 선수가 투구수가 그리 많지도 않았고 아직까지 더 갈 줄 알았거든요. 이 루타 맞아도. 근데 오늘은 어제 경기 무조건 잡는다 이런 생각에 김태훈 선수를 필승조를, 우리의 가장 믿음직한 필승조를 육 회에 냈습니다. 그러면서 정준재 선수 삼진, 그리고 볼넷, 그리고 좌익수 플라이아웃, 그리고 최정 선수 볼넷, 만루에서 고명조 선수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위기를 한번 건넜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초강수를 둔 거죠. 이승현 선수를 더 안 가고 이 루타 투베이스 허용하자마자 바로 김태훈 선수 필승조를 꺼내든. 아, 저 같으면은 이승현 선수를 더 믿었을 텐데 역시 예, 우리 감독님은 달랐네요. 자, 그리고 칠 회에 또 양동호 선수 볼넷, 그리고 김지찬 선수 아웃당하고 이 루 도루, 그리고 이성규 선수 몸에 맞는 볼. 이성규 선수가 원래 조금 안 되는데 몸에 맞는 볼이 좀, 네, 맞는 것 같네요. 이성규 선수가 올해 너무 일단 조금 뭐 희생플라이 그때 한번 있었지만 좀 안 좋네요 현재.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또 한 번의 타점, 오늘 어제 경기 삼 안타 하면서 주장다운 캡틴다운 모습을 정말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두 점, 그리고 디아즈 선수 볼넷, 그리고 네, 볼넷 두 빠던, 그리고 김영호 선수가 완전 몸쪽으로 팍 붙었는데 이게 스트라이크 들어왔다네요. 예, 에이비에스가. 그러면서 삼진 당했습니다. 그리고 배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저는 제 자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배찬 선수가 이게 조금 영향이 있었다 봅니다. 이 전에 나온 이게 너무 타이밍을 타자가 타이밍 잡기 쉽게 해줬어요. 한유섬 선수 일 루수 땅볼. 야, 이분은 근데 뭐 저희 상대로 너무 괴롭히시네요. 예, 안타. 그리고 이, 이 박성한 선수한테 제구가 안 돼서 볼넷 줬는데 이 김찬영 선수에게 투 스트라이크 잡고 일단은 문제점이 일단 강민호 아버지, 우리 아버지 강민호 선수가 포수로 바뀌었거든요. 김재성 선수. 그래서 투 스트라이크 잡고 하이 패스트볼을 요구한, 요구하는데 여기서 점수를 안타를 허용합니다. 그러니까 배창 선수가 이 pitch clock 그 전에 그게 좀 있었나 봐요. 너무 촉박하게 던졌어요. 느낌이. 시간을 다 활용해도 되는데 한 십사 초 남기고 막 던지고 막 그러니까는 좀 아쉬웠습니다. 타이밍 잡기가 너무 쉽게 타자가, 예. 그러면서 안타를 허용했고, 그리고 일, 삼 루에서 일단 정준재 선수 스스로 위기 면했습니다. 삼진. 그리고 이야, 마무리 투수를 칠 회, 팔 회 투아웃도 아니고 칠 회 투아웃 해내면서 오태곤 선수 삼진! 그러면서 결국은 위기 탈출. 예. 그리고 이호성 선수가 또 삼, 에레디아 선수 삼진, 최정 선수 삼진, 공현준 선수 이 루수 땅볼. 상위 타선 이, 삼, 사 번을 굉장히 잘 틀어막아줬고, 구 회 이성규 선수가 예, 또 하나 해줬습니다. 일단 양동근 선수가 이야, 야무지게 하고 하네요. 그 빗맞은 타구가 또 에레디아 선수 앞에 뚝 떨어지면서 이 루타, 그리고 김지현 선수 번트, 그리고 이성규 선수 잘 맞았는데 또 잡힌 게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희생플라이, 예, 한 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어떻게 한 점 쥐어 짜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구자욱 선수 볼넷, 그리고 디아조 선수 몸에 맞는 볼이 나왔는데 조금 이게, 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숨이 턱 막힐 그런 코스였는데, 예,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김영우 선수 볼넷, 그리고 강민, 우리 아버지 강민호 선수가 삼진 물러나면서, 예, 구 회 끝났고, 이호성 선수, 한유섬 선수 중견수 플라이아웃, 어, 이게 참, 예, 안타. 그리고 삼진! 그리고 또 삼진 잡아내면서 경기 끝냈습니다. 예, 삼 대 일 승. 예, 이러면은 이제 이호성 선수는 좀 휴식을 이 점 일 이닝이나 소화했기 때문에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저는 되면은 오늘은 물론이고 내일까지도 이틀 정도는 휴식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김태훈 선수도 투구수가 좀 많았고, 예, 배창 선수도 좀 흔들림이 있었고, 예. 저는 칠 회에 내놓은 순간 마무리를 누가 쓰려고 그러나 설마 또 이제 거기 김재윤 선생님 나오시는가 했네요, 저는. 예. 자, 그리고 어쨌든 이번, 그리고 또 엔씨, 저희는 대구로 내려가서 엔씨를 만납니다. 근데 엔씨를, 어, 어, 어.
엔씨를 만나는데요. 일단은 선발에서는 저희가 앞섭니다. 일단은 내일 오늘 경기는 원태인 선수 그리고 엔씨에는 김노건 선수가 나옵니다. 김, 일단은 선발에서는 저희는 원태인 선수, 레, 레이스 선수, 후라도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일, 이, 삼 선발 나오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위닝은 무조건 따야 될 것 같고요. 스윕까지도 기대해야 합니다. 왜냐, 엔씨는 또 이제 외국인 투수, 이제 신민혁 선수는 또 휴식 차원에 내려갔고, 외국인 투수 로건 선수, 라일리 선수가 수목에 나왔기 때문에 못 나오거든요. 저희 삼 연전에. 그래서 엔씨는 김노건 선수, 그리고 저번에, 저번으로 가면 또 이제 라인업 저기 이, 이름 뭐였더라? 아, 죄송합니다. 이름이 가물가물하네요. 이, 예, 선수랑, 그리고 일요일에는, 예, 나올 겁니다. 선수가. 그런데 어쨌든 일, 이 선발 저기 원투펀치를 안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유리합니다. 선발 매치업에서. 만약에 오늘 에스에스지가 지고 롯데가 지면은 저희 삼 위 갈 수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그럼 저는 또 오늘 경기 끝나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